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이르시기를 나는 나를 가까이 하는 자 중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겠고 온 백성 앞에서 내 영광을 나타내리라 하셨느니라. 아론이 잠잠하니 모세가 아론의 삼촌 웃시엘의 아들 미사엘과 엘사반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너희 형제들을 성소 앞에서 진영 밖으로 메고 나가라 하매 그들이 나와 모세가 말한 대로 그들을 옷 입은 채 진영 밖으로 메어내니 모세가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과 이다말에게 이르되 너희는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가 죽음을 면하고 여호와의 진노가 온 회중에게 미침을 면하게 하라. 오직 너희 형제 이스라엘 온 족속은 여호와께서 치신 불로 말미암아 슬퍼할 것이니라. 여호와의 관유가 너희에게 있은즉 너희는 회막문에 나가지 말라. 그리하면 죽음을 면하리라. 그들이 모세의 말대로 하니라. 여호와께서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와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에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라. 이는 너희 대대로 지킬 영영한 규례라. 그리하여야 너희가 거룩하고 속된 것을 분별하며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하고 또 나 여호와가 모세를 통하여 모든 규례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르치리라. 아멘. 이제 오늘 있었던 일은 이제 아론의 첫째 아들 나답, 둘째 아들 아비후가 성소에 성막을 이제 세우고 처음 이제 위임식을 7일 동안 했어요. 하나님의 종으로서 세워지는 위임식을 7일 동안 했는데 7일 동안 하는 것 자체가 아주 거룩한 그런 예식이에요. 근데 그러고 나서 첫째 날 제사의식을 처음 집례를 해요. 자기들 위해서도 하고 또 이제 백성을 위해서 그렇게 첫 번째 이제 번제와 속죄제를 이렇게 드렸는데 하나님의 불이 이제 임했어요. 그래서 막 백성들이 놀라가지고 그 불이 임한 그 현장에 있었기 때문에 너무나 두렵고 떨렸어요. 그래서 번제에 있는 막 제물이 다 불타고, 자, 그런 상황인데 그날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요. 그 첫째 아들과 둘째 아들 아론의 두 사람이 한꺼번에 즉사를 하죠. 아마도 그 일은 저녁에 상번제 시간, 저녁 6시간이죠. 6시죠. 이제 성소에 들어가서 향, 이제 정금 등대에 등불을 심지를 좀 이렇게 정리를 하고 불을 환하게 킨 상태에서 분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속죄 제사가 법궤가 지성소 안에 있는데 그 바로 휘장을 중간에 두고 성소의 바로 앞에 분향단이 되어 있어요. 분향을 아침 6시하고 저녁 6시, 그러니까 상번제 드릴 시간에 하게 되어 있거든요. 아마 그때 들어가서 이와 같이 분향을 하다가 갑자기 여호와 앞에서 지성소 안에서 불이 나와서, 혹은 뭐 분향 그 자체가 불이 좀 있으니까 향을 피우니까 갑자기 확 불이 올라와서 두 사람을 다 태워서 죽게 되고 만 거죠. 아론의 가문 전체도 큰 충격이었고 백성들에게도 큰 충격이 아닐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아마 두려움과 슬픔이 온 회중 모두에게 임했을 것입니다. 이런 일이 이제 성경에 보면 몇 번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윗 시대 때에 법궤를 다윗이 모시러 온 백성들 가운데 3만 명만 특별히 선택을 해서 불러서 거국적인 행사를 해서 모셔온 일이 있습니다. 참 하나님 앞에 큰 기쁨을 가지고 시작을 했을 텐데 다윗이 그 수레에다가 이제 법궤를 찾아서 모셔서 오는 도중인데 그동안 아비나답이라고 하는 사람 집에서 법궤를 가까이 이렇게 섬겼던 그 아들들 두 사람이 이렇게 모시고 왔었어요. 근데 그때에 오다가 수레에 소가 뛰어요. 나곤이라고 하는 사람의 타작마당을 지나는데 소가 뛰니까 법궤가 떨어지려고 하니까 그것을 잡으려고 웃사가 딱 붙잡아요. 그 아비나답의 아들이었는데 붙잡자마자 즉사를 하고 말아요. 다윗이 워낙 놀라기도 하고 또 한편은 하나님의 법궤를 모시고 오겠다는 열정이 있었는데 이 일이 일어나니까 또 혹 불쾌하기도 하고 백성들 한편 창피도 하고, 이런 하나님을, 이 두려운 하나님을 내가 어떻게 가까이 섬기겠느냐. 하나님 섬겼다가 무슨 일 만날지 모르니까 다른 데 모시고 가자. 그래가지고 그때 이제 오베데돔이라고 하는 사람이 레위인인데 그 사람 집에 모셔다가 억지로 모셔가라고 했는지 아니면 오베데돔이 상황을 보니 누구 모셔갈 사람도 없고 하니까 자원을 했는지 이건 밝혀지지 않습니다만은 오베데돔이 이 법궤를 3개월 동안 모시고 있지요. 모시는 가운데 워낙 큰 복이 그 집에 임하니까 다윗이 또 거룩한 욕심이 있으니까 또 법궤를 다시 한번 모시고 올 때인데 그때는 이제 또 잘 규정을 기억하면서 법궤를 메고 이렇게 예루살렘까지 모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초대교회도 그런 불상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아나니아와 삽비라는 사람이 하나님의 성전에 자기 바칠 판돈을 숨기고 일부만 하나님의 제단 앞에 드리면서 사도에게 드리면서 밥 한 돈 전부 다 이렇게 속이려 들었어요. 원래 그 뭐 드리라고 한 것도 아니고 또 전후 맥락을 보면 밥 한 돈 전부를 다 드리겠고 이렇게 다 약속을 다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부는 숨겨놓고 반 정도나 드리면서 밥 한 돈 전부 다 이렇게 속이니까 이제 사도 베드로 속에 역사하는 성령께서 그 말을 그의 거짓을 지적을 하면서 네가 거짓말한 것이 사람에게 한 게 아니다, 하나님께 한 것이다 하면서 성령을 속이려던 일에 대해서 책망을 하면서 바로 그 영혼이 떠나서 또 그날 한 12시 정도에 아나니아가 이렇게 죽게 되었다면 오후 한 3시쯤 4시쯤에 또 그 안에 또 삽비라가 왔는데 똑같이 거짓말을 함께 이렇게 해서 남편 죽은 줄도 모르고 왔다가 똑같은 대답을 했다가 함께 죽지요. 이것도 뭐 큰 두려움이 되어서 초대교회 예루살렘 교회에 큰 충격으로 와닿았죠. 이런 일들은 하나님을 가까이 섬기는 것이 매우 조심스럽다, 매우 두려운 일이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사건인 거죠. 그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섬기던 자들이 이렇게 진노로 심판을 받아 즉시로 죽게 된 사건들 이면에는 사람들의 이제 죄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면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성전에 분향을 하러 분향단에 들어갔을 때에 규정을 어긴 거죠. 어떤 규정을 어겼는가는 정확히 나오진 않지만 다른 불을 드렸다 그랬어요. 다른 불을 드린 것이 이제 분향을 할 때 그 분향을 하는 향품이 조제하는 법이 있습니다. 어떠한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분향을 하도록 해라. 이렇게 규정이 있는데 그런 규정을 어기고 자기들 임의로 냄새 좋은 허브 같은 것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분향을 했거나 그랬을 가능성도 있어요. 원래 그것은 이런 방법으로는 절대로 사람이 개인적으로 맡으려고 만들지도 말아라. 만드는 사람도 죽으리라 이렇게 했거든요. 이와 같이 해서 엄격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만 맡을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었던 분향의 향이 있는데 향품 자체가 다른 걸 썼거나 아니면 다른 불이라고 했으니 하나님에게 하나님 그날 임하면서 번제단에 불이 다 제단에 있는 제물을 다 태웠는데 그 불이 아닌 집에서 그냥 자기들이 다른 쪽에서 자기들이 만든 불 붙여서 만든 그 불을 가져와서 이렇게 불을 붙였거나 이렇게 했을 가능성도 있어요. 혹은 또 원래 분향단의 제물에 대한 그 전제를 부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분향단에 향을 피우는 거기에는 이제 번제단에 제물을 드렸을 때 불이 활활 타오를 때 독주나 포도주를 부어서 드리는 전제의 예법이 있습니다. 근데 전제를 거기는 분향단에는 하면 안 된다. 그런데 거기다 독주를 부었는지 그럴 수도 있고, 또 가장 이제 아마 유력한 것 중에 하나가 오늘 8절부터 11절에 나오는 말씀에 보면 회막에 들어갈 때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지 말아라. 너희 죽음을 그리하여 너희 죽음을 면하리라. 이런 말씀이 나오는 대로 그들이 그때 성소에 들어가서 이제 분향을 할 때 독주를 마시고 포도주를 잔뜩 먹고 그 자리에 올라갔기 때문에 그래서 죽었을 가능성도 매우 큽니다. 다윗 때의 웃사가 법궤를 만져서 죽은 것도 사실은 법궤를 물론 이제 다윗의 잘못이 가장 크고 또 그리고 또 이제 웃사도 역시 이런 규례를 깨닫지 못하고 무지했기 때문에 그래요. 왜냐하면 법궤를 모시는 것은 레위인들이 그 법궤를 메고 와야 돼요. 규정이 있어요. 근데 법궤에 채가 있는데 거기다 채가 길게 있는 것을 매야 되고 그것도 아무나 매면 안 되고 레위인들 가운데에서 고핫 자손만이 그걸 매도록 돼 있고 원래 그 법궤를 만지는 것 자체는 아무도 못하고 오직 제사장만 만져요. 만져서 법궤의 채를 만들어 놓고 들 수 있도록 해놓으면 이제 고핫 자손이 와서 매기만 해야 돼요. 성물을 만지면 죽으리라 그랬거든요. 다 이거 어겼어요. 그러니까 수레를 만들어서 거기다 법궤 모신 것 자체도 무지요. 그 다음에 이 웃사가 그걸 만진 것 자체도 안 되는 일인데 그것을 했고, 레위는 만지면 안 되거든요. 그냥 붙잡았어요.
법궤가 떨어지려고 하니까 붙잡은 것 자체는 선이지만은 떨어질까 봐. 그러나 법규를 위반하고 거룩한 것을 만졌기 때문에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거지요. 아나니아 삽비라 역시 동일한 그런 일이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가까이 섬기는 것은 매우 크고 두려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긍휼이 많으신 하나님이신과 동시에 하나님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하나님은 소멸하는 불이심이라. 이렇게 히브리 기자가 말한 대로 그분은 그야말로 불이란 말이에요. 불은 상당히 우리가 유익하지. 우리의 삶에 유익하지만 불을 가까이 하는 게 상당히 위험해서 대장장이들 같은 경우는 늘 이렇게 온몸이 늘 불로 데는 자리가 많고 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은 한편 영광스럽고 복스러운 일이지만 또 그렇게 섬기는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들은 또 그만큼 두려워해야 되는 그런 모습을 갖고 거룩하고 경건하게 섬겨야 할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그를 향하여서 나의 친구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를 아브라함을 친구라 여기고 친근히 행했지만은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섬기면 섬길수록 언제나 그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소돔과 고모라 성과 거기에 있는 자기 조카 롯을 위해서 기도할 때에 6번이나 걸쳐 하나님 앞에 기도할 그때에 그가 주님 앞에 간구하는 그런 자세를 보면 굉장히 황송해하면서 떨리는 마음으로 간구하는 것을 보게 되지요. 창세기 18장 27절에 보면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의인 50인 중에 5명이 부족하다면 그 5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5명 부족하면 그것으로 멸하시리이까 라고 간청할 때 자기를 티끌과 재와 같다 이렇게 자기 자신을 낮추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면 섬기는 연수가 많아질수록 우리가 하나님이 사랑하여서 가까이 하면 할수록 우리는 더욱 황송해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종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무리 우리가 경건하다 한들 우리는 죄인에 불과해요. 모세도 하나님의 그 앞에서 이제 십계명 돌판도 받고 40일 동안 하나님 앞에 그렇게 교제하며 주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영광을 내게 보여주시기 원합니다 했을 때 나를 보면 살 자가 없다.
하시면서 이제 반석에다 틈에다가 그를 두고 그의 손으로 덮고 등만 보여주고 가시죠. 하나님의 온전한 영광을 보면 견딜 수가 없거든요. 살 수가 없거든요. 모두가 다 죄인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점에서 항상 우리가 인간의 경건함을 지켜나가되 거룩함과 두렵고 떨림을 갖되 그러나 우리 자신의 경건으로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다. 누구 인간의 어떤 경건도 하나님과 거룩한 온전함을 이룰 수가 없다는 것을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 그분의 공로뿐임을 성경은 말합니다. 히브리서는 그것을 아주 여러 차례에 걸쳐 강조해서 말을 하는데 히브리서 10장 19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곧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그랬어요. 구약에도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가고 나오고 할 때마다 물두멍에다가 반드시 손과 발을 수족을 씻어야 된다. 그리하여야 죽음을 면할 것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구약의 제사장들이 늘 성소만 들어가도 씻고 또 씻고 나올 때 갖다 들어가서 일하고 나오면 또 씻어야 돼. 늘 씻는 것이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물두멍도 뭘 가리키느냐, 번제단의 피도 뭘 가리키느냐, 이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 그의 흘리심 피와 그의 몸에서 쏟아져 나온 물, 그분의 희생을 가리키거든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대속의 공로를 의지해서 구약의 제사장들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섬겼던 거지요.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근거가 뭐냐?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의 그 공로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주를 힘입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섬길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한평생 예수의 피를 힘입고 그를 힘입어서 나아가기요. 또 동시에 우리 자신도 이제 그 예수님을 힘입어서 늘 경건에 이르기를 힘써서 주님 가까이 나아가 섬기는 귀한 특권을 누리는 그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